손자병법에서 배워보는 영업 핵심 전략 노하우. 일. 병기신속. 전쟁에서는 신속함이 중요하다. 빠른 의사결정과 신속한 행동이 성공적인 영업의 핵심입니다. 고객의 요구에 신속하게 대응하여 경쟁에서 앞서 나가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능자다조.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지 말고 겸손하게 행동하라. 영업 상황에서도 자신의 능력을 감추지 않으면서도 고객에게 친근하고 겸손한 태도를 보이면 신뢰를 얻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삼. 분산적. 적을 분열시켜라. 경쟁사의 내부 갈등이나 약점을 이용하여 시장에서의 우위를 점하세요. 고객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켜 경쟁사의 고객을 분산시켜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사. 일위유지. 상대방의 이익을 강조하여 협력을 유도하라. 제품 판매 시 고객에게 어떤 이익이 있는지 강조하면 거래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다고 해석됩니다. 오. 찰적지. 적의 의도를 파악하라. 고객의 진짜 니즈와 문제를 파악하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맞춤형 솔루션을 제안하세요. 경쟁사의 전략을 분석하여 대응 전략을 세워야 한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육. 정보. 정보는 전쟁의 무기다. 시장 정보와 고객 데이터를 철저히 분석하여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전략을 수립하세요. 정보는 영업의 강력한 무기가 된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칠. 적지소무 위지어. 적의 약점을 찾아 공격하라. 경쟁사의 서비스가 미흡한 부분을 발견하고 그 부분을 강조하여 고객을 유치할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팔. 유적심입. 상대를 유인하여 깊이 들어오게 하라. 경쟁사의 자만을 이용하여 그들이 방심한 틈을 타 공격하세요. 고객에게 신뢰를 쌓아 깊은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구. 신중여시. 끝을 처음처럼 신중히 하라. 항상 최악의 상황을 대비하여 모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준비하세요. 고객과의 관계에서 마지막까지 신뢰를 유지해야 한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십. 피실격허. 강한 적을 피하고 약한 곳을 공격하라. 경쟁사의 강점을 피하고 그들이 약한 부분을 공략하세요. 효율적인 자원 배분으로 성공적인 영업 전략을 수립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십일. 부전이승. 적과의 전투를 피하고 승리하는 것이 최선이다. 경쟁사와의 가격 경쟁을 피하고 고객에게 더 나은 가치를 제공하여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십이. 비전. 준비된 자만이 승리한다. 철저한 사전 준비와 조사를 통해 고객의 니즈를 사전에 파악하고 최적의 솔루션을 제시하여 신뢰를 쌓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십삼. 지위 피위.
위험을 알고 피하라. 리스크를 사전에 예측하고 이를 회피하거나 수 있는 전략을 수립하여야만 안전한 영업활동이 보장받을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십사. 수기응변. 상황에 따라 변화하라. 변화하는 시장 환경에 맞춰 유연하게 대응하고 다양한 전략을 적절히 활용하여 최적의 영업 결과를 도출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십오. 물탐소리. 작은 이익을 탐하지 말라. 단기적인 이익보다는 장기적인 관계와 신뢰를 중시하여 고객과의 지속적인 관계를 구축해야 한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십육. 이세압적. 기세로 적을 압도하라. 강력한 프레젠테이션과 확신에 찬 태도로 고객을 설득하고 경쟁사를 압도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십칠. 신의유정. 신뢰를 주고 확실히 징수하라. 신뢰를 주어 계약 체결 후에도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후속 비즈니스를 이어가야 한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십팔. 비만전. 만반의 준비를 하라. 예상치 못한 상황에도 대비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하고 다양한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십구. 실사구시. 현실을 직시하고 진리를 구하라. 시장 상황과 자신의 역량을 객관적으로 평가하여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전략을 수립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십. 일이관지. 한결같은 마음으로 이를 관철하라. 영업활동에서 일관성을 유지하여 고객에게 신뢰를 주고 장기적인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마 부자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용기가 됩니다.